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 너무 오랜만에 먹방이지. 미안 미안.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 오늘은 좀 약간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오늘 좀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광어 동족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 오늘의 먹방은 치즈 크러스트 콤비네이션 피자 플러스 게살 뭐였죠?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 오늘의 먹방은 치킨 먹방이에요. 치킨 먹방. 예, 치킨 먹방인데 어디죠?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 오늘의 먹방은 차돌박이. 자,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 오늘의 먹방은 옛날 도시락. 아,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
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BJK 해줘.
나 매니저 카미유.
매니저 명규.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
유하, 안녕하세요. 박가린입니다.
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 오늘은 청담동 장독대 김치찌개에서 장독대 김치찌개 먹방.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
나 BJ 김학홍.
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 오늘의 먹방 메뉴는 자, 오리 훈제고기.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 오늘의 먹방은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 오늘의 먹방은 고추장찌개 플러스
안녕 나 BJK.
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
안녕, 나는 BJ 박사느님.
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
안녕, BJ 이나.
윤이나.
윤이나.
예.
어?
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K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최군입니다. 오자마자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, 예. 좀만 이따 갈게요. 죄송합니다.
저는 오늘
춘이 소통이다 기훈이 방제 보라잖아.
기훈이 방제 봤는데요?
진짜 질투 안 해?
안녕 나 BJ 킹기훈. 그게 왜요? 뭐 안녕 나 BJ 킹기훈, 그리고 킹기훈 가연이랑 미나리 삼겹살 먹방, 이거 아까 일찌감치 봤는데 이걸 재밌다고 보여주라는 건가? 아니 그러니까 기훈이 방제 그 뭐야 뭐 어쩌라고요? 그러니까 이거 왜 보라는 거야? 너 멘트 따라한다고 그러잖아. 형님들 죄송한데 유튜브 친구도 안녕? 나 BJK. 이거 제가 기훈이 따라한 건데요. 이걸 가지고 만약에 제 팬들이 야 기훈아 너 왜 케이 따라하냐 그럼 기훈이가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.
K, 2대, 님 별풍선 129개 맞죠? 또 저 다섯.
기훈씨한테 전화해서 제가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왜요?
아, 기훈님한테 제가 다름이 아니라 사과를 드릴 일이 있어가지고 전화를 드렸거든요.
예. 뭔데요?
아니 기훈씨 방금 전에 제목이 안녕 나 BJ 킹 기훈 이거였잖아요.
예.
이거 가지고 제 방송에 있는 유비들이 야 기훈이가 너 따라한다 그러는데 진짜 죄송합니다. 제가 따라해서.
아, 그래서 그 씨발 유튜브에 어떤 개새끼들이 채팅으로 야, 이 개새끼 너 K 왜 따라하냐면서 극하더라고요. 아, 근데 아니, K 씨는 그거 제가 이제 또 저희는 또 BJ 아닙니까?
아, 예, 그쵸.
그래서 제가 유튜브 영상을 하나 올릴게요. K씨, K 팬들 고소할게요. 이렇게 해서 한 개 올릴 테니까
예. 그러면 저는 킹기훈님 너무너무 죄송합니다라고 유튜브에 올리면 되나요?
제가 이제 저격하고요.
그럼 이제 어 뭐야 씨발 우리 K가 기운인데 뭐 잘못했나? 이러면서 이제 딱 들어가면 이제 아니요 나 BJ 킹기요 이렇게 해가지고 유튜브 영상 시작할 거기 때문에 크리에이터 아닙니까 저희 둘이.
예. 부분. 예, 그 저작권 부분 너무너무 죄송하고. 근데 가연이 잠깐만 바꿔줄 수 있나요?
예, 잠깐만요.
위.
가연아, 너 갈수록 이뻐진다.
네. 여보세요?
가연아, 너 갈수록 예뻐진다.
야, 이 씨발 새끼 끊어 개새끼야.
아, 왜요? 두립두립.
뭐야 이 개새끼.
아, 트위스트 계속 들어야지. 두립두립.